한번 몽골에 와서 우리 정일영 대표님께서 사과 전지를 아주 강하게 하고 있습니다. 조금 강하게 하는 것 같은데.
아니 이게 어차피 이래 된 거 방향 세 개 치우니까.
자, 이 솔롱고스 모치로 된 보통 타원사를 나야가 솔롱고스 틈틈나고 이것도 도로 잘 가르치겠지.
Дандаа урд урагшаа харсан эсрүүдийг аваад байгаа тэрийг
탄에 어, 흐르걱친 대로 해야 돼. 네, 흐르걱친.
이제 몽골, 조만간에 몽골로 기술자로 초청될 예정입니다. 야, 잘하고 있습니다.
тэрийг аваад.
힘이
А таван сар залгах
예, 잘 갈 때 나야 가르치고 있고 탄에 비셔도 솔롱고스 이렇게 틈틈 나라고 이러겠습니다.
Таван сар яг хэдний үеэр залгах юм бэ?
봐서 아이막이 흑자전 가서린 다르면 올롱 그렇게 잘 가르치는 흐르걱친 대로 하다가 호롱 시대도 어로서 어로서
Ер нь арван тавнаас хойш Ер нь бол яг ханш нэхийн өмнө биш үү? Залгалтаа үгүй болов. Энэ нөгөө мөчрөө мөчрийг бол
예, 전지 교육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보자, 영상이 또 너무 짧으면 짧다고 지적하는 사람이 많아서, 예. 한 이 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Манай нар руу харсан хараа сая энэ дарж нөгөө ургаад байгаа мөчрүүдийг дарж ургаад
맛이 좋아요.
아, 근데 이거 추워서 사과가 크겠어요?
아니 이만큼 이만큼 러시아 품종이
아, 아, 이게 러시아 품종이구나.
гол ишин дээр байгаа энэ урд талын дараад нөгөө цэцэг суулгахгүй эсүүдийг
Одоо энэ юм төрөхгүй ингэж байж байгаа.
урд энэ нөгөө нэг садавай вар гэдэг энэ
угаасаа анхудаа бол
야, 뭐냐면 몽골까지 와서 이 참 사과 전지 기술을 전수하느라고 이 추운 날씨에 참 우리 정일영 대표님 고생이 많습니다.
ингэж авах тусам улам нөгөө дээшээ сууж байгаа залуу мөчрний тоо.
타겟 한해 후벌로도 어 차원사가 등등 나를 이걸 한해 일자신 가지린다.
전쟁한 거는 뭐 이렇게 산뜻합니다. 자주 잘해놓은 것 같습니다. 저도 조금 거들었습니다. 아, 우리 하는 거 봤을 게 이제
어,
그 힘이 좋아야 되는데.
요거도 요거도
One two.
어.
야, 이게 다
One.
야,
만주 봉천에 독립운동 하듯이 지금 기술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다
힘들어. 힘들 때,
히추 바이노, 히추 치치, 거의 히추 바이노, 죽여라, 죽여라.
힘들 때, 이, 요거, 요거, 요거 제키 가지고,
자,
아,
어, 여러 가지 딱 잘라.
아, 오케이.
어,
독립군들은 만주에서 개장사를 했는데 문경에서 <laughs> 사과나무 전지를 가르칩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자,
어, 잘라, 잘라.
다시 오케이.
오케이.
예.
거의 야다리 집에 죽여라, 죽여라.
이거.
요건, 요건 내가 잘라.
자,
어, 요거는, 요래 눌러가지고 요래.
조금 이제 도리, 도시겠지.
음, 오케이.
아이고,
아,
에헤이, 톱으로 잘라, 톱으로.
있다.
불에 바꾸요.
톱을, 톱을, 톱.
밑.
자, 불에.
불어.
그렇죠.
불어, 불어고.
아, 이거 품종이 러시아산 모양이네.
전부 러시아 겁니다.
안에 빨간색이 보니.
예, 영하 사십오 도, 오십 도에 적응되는 겁니다.
어.
예, 그렇기 때문에 한국도
아, 예.
이거 살살.
이거 좀 앞으로 남북 통일 대비해서 여기서 그 하기 굉장히 좋은 겁니다.
예, 나무 살, 살살. 그래.
지금 이재명이가 북한에 지원한 거 있잖아요. 산림 프로젝트 중에도 이런 일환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예.
어, 아니, 너.
여기에다 문경 하로름 사과 시험장이라고 여기 몽골에 없으니까요.
예.
예, 예, 예,
하도름 사과 시험장입니다.
요거하고 요거, 요거
여기가.
예, 예.
예.
잘라야 돼. 요거 놔둬.
톱으로 잘라, 톱으로. 그,
예.
에이, 요거 잘라.
도, 도로, 도로.
그 힘들어. 전동가위 같으면 되는데.
거의 아다리 집변 죽여라, 죽여라. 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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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내 들어봐서 오줌 싼다.
어, 요거도 잘라. 여기 수령이 좀 복잡하잖아요.
자, 들어봤어.
요거도, 요거도 잘라. 여기 가지가 one, two. 요거, 요거, 요거 놔둬도 요걸 자르면.
오케이.
예, 그거 잘라, 그거.
이미 나고. 어디 나고다.
그, 요거도 지금 요거 두, one, two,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가면 안 돼.
아딜락 엠포,
예, 요거, 요거.
이거 가르쳐 주세요. 이니 가서 나 가오. 이니 이렇게 잡고 아,
예, 전지를 해줬다고 게르에 초대를 받아서 지금 게르 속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또 뭐 차를 준다는데 무슨 차를 줄란다. 예, 아이고 따뜻합니다. 아, 또 이런 게 경험 아닌가 싶습니다. 텔레비전도 나오고 좋습니다. 사과 전지 조금 했다고 감기가 걸려서 지금 우리 정일영 대표는 힘든 코를 캥캥 풀고 있습니다. <laughs>
이제 일시는
예.
어.
한국 사람, 한국 사람.
한국 사람.
한국 드라마.
예.
아, 따뜻한 게 좋습니다. 지금 몽골 시간으로 열한 시입니다. 한국 시간 열두 시 밥 먹으러 가야 됩니다. 아, 예, 게레 속에 들어갔습니다.